네, 안녕하세요. 홈트리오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. 3월호 첫 번째 모델 발표가 됐는데 이제 134평 모던 트렌디함을 불어넣다. 굉장히 큰 평수죠. 이제 남양주에 현재 지어지고 있는 모델인데 저저번 호와 같이 이제 LH에서 분양하고 도심형 단독주택을 분양받으신 건축주님께서 집을 짓고 있는 것이라 보면 되는데, 그런 특징들이 잘 나와 있는 주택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또 생각하셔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개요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조로 지어졌고요. 지붕재는 평기와 그리고 외벽 마감재는 세라믹사이딩으로 굉장히 모던한 소재를 선택하셨습니다. 그래서인지 예상 건축비가 13억 정도 들었고요. 설계비는 2,600만 원 가량 들었으니까 건축비와 설계비는 분리해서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 집의 외관부를 살펴보게 되면 아까 평기와와 세라믹사이딩 이 두 가지를 썼다고 했는데, 이 저저번 모델 발표했을 때 단독주택 필지에 이런 제품들이 많이 쓰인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, 이 두 소재는 거의 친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석재가 주는 단단함, 모던함, 그리고 세련된 이 느낌들이 도심형 단독주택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AS라고 하죠. 발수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, 기본적인 발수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 먹는 현상이라든지 물 고임 현상이라든지 제품화가 브랜드가 굉장히 상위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인지 물이 잘 흐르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철근 콘크리트조에 이런 제품까지 사용하셨다고 하시면은 외벽에서 흐르는 물, 물때, 그리고 물 고임 이런 것들은 많이 걱정을 덜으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집 굉장히 크죠? 그래서 제가 지하주차장부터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지하주차장, 남자라면 상당히 좋아할 만한 <laughs> 지하주차장을 가지고 계십니다. 차가 3대나 주차를 병렬로 할 수 있게끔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내부에는 이제 다목적실과 또 엘리베이터가 있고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실까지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설계했지만 상당히 마음에 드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남자라면 꼭 소유하고 싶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하주차장 다시 한번 보게 되지만 너무 멋진 면적을 소유하고 있고, 이 집을 지하주차장을 따라서 위로 올라오게 되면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 지상 현관을 통해서도 올라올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서 외관과 내관을 같이 안 볼 수가 없는데, 외관에서 포치 형태로 보이는 이 부분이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의 거실과 주방은 확장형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거실 생활 내부에서도 만족스러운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바깥에 포치와 확장을 도모한다라면 이 집의 확장성은 굉장히 큰 거실과 주방을 소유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내부에는 고급스러운 자재들이 배치가 돼 있어서 건축주님의 프리미엄 생활을 더 도모하겠지만, 이런 설계적인 공간감을 주는 것만으로도 내가 안에서 느끼는 그 감정들은 와, 이거 아파트에서 느낄 수 없다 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 거예요. 그래서 집 내부에서 승강기라든지 계단을 통해서 이 편리한 생활들을 누리실 수 있게끔 모든 면적들을 또 남향 배치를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1층에 실들이 보이는데 1층의 실이 굉장히 독특하죠. 1층의 실들이 건축주님께서 서재를 쓸 수도 있고 여러가지 옆에 벽의 형태는 영화 관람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리고 그 방을 따라서 현관에서 이루어지는 그 복도 형태에서 또 분리형 욕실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 1층에 화장실이 한 개지만 두 개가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해뒀고요. 승강기와 계단을 따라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2층은 전부 마스터 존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올라오자마자 볼 수 있는 안방과 마스터 존이 프리미엄급으로 크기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안에는 욕실도 있고요. 그리고 세면대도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호텔에서 볼 수 있는 분리형 좌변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욕실이 다른 집의 거의 1.8배 정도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2층의 좌측 면부를 보면은 또 포치를 향해서 나올 수 있게끔 준비를 돼 있는 공간이 보일 텐데, 이쪽의 존들도 굉장히 특이하게 뭐 3, 40평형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은 아니고요. 건축주님께서 창고 형태라든지 아니면은 드레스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큰 형태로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뭐 창고라고 해서 어떤 물건들을 뭐 처박아 놓는 게 아니라 전시 같은 것도 하시고 또 가지고 있는 귀중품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이쪽을 통해서 앞으로 포치라든지 베란다로 나올 수 있어서 2층에 포치도 위에가 막혀 있어서 충분히 커피 한잔 하시고 티타임 가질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 놨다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 굉장히 대형 평수지만 데드 스페이스가 없는 주택으로 굉장히 잘 짜여진 주택이고, 지하 주차장에서 이어지는 모든 주택의 모습들이 굉장히 남성미가 넘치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또한도 이런 집에서 살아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러운 주택이고요. 이 주택 좀 유심히 보시면은 트렌드를 잘 쫓아갈 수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3월호 첫 번째 주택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